안녕하세요.
Make some fucking noise!
자유로운 내 뜻대로 살기, 아름다운 내 젊음을 알기에 제발 좀 켜주세요.
살기. 알기에.
내 챔포는 미리 운전 리거스.
The
God of a small thing. The 챔포는 미리 운전 리거스.
Yes, sir, come on.
내 발길인 거란 평도 안 되지만 수많은 발이 굴러지 진하게 해. 파워는 거짓없는 순수에서 넘어지는 기믹 for face and makeup. 화장이 짙은 여자 매력을 너의 이빨을 보여줘 웃음을 보게. 너의 걱정이 되는 소리 화나도 좋아 진짜 너라면 모를 좋게.
팔지 않아 내 영혼은 절대 싸구려로 팔지 않아. 살지 않아 목줄 단계로는 난 늑대로 살지 않아. 팔지 않아 이런 지혜는 책 속에서 팔지 않아.
Yeah, yeah.
하지 않아
어, 그런 말들은 절대로 One cafe 잡아내는 도시 모두가 떠나고 싶어 이 템포 턱 도시 가장이 달라들이던 각자의 위치에서 압박을 받으며 자기 자신을 잊지.
팔지 않아.
알몸에 사는 난 자신을 믿지. 페리스의 상에는 후원값을 제시했지만 내 영혼의 옆구리 일도 줄일 없어. 저 어린 광대들은 난리 없어. 자, 내 목에 락스타라 파형의 개수가 몇 개인지 내게 말해봐. 그 영혼은 영광 절대 묶일 수 없어. 저기 저기 멀리 날아가. 자, 아직도 눈치를 보며 안전한 삶 속에 넌 숨지. 숨을 쉬는 것만이 살아있다 말할 수 있나. 우린 우리 자신을 대줘 빛나.
팔지 않아 내 영혼은 절대 싸구려로 팔지 않아. 살지 않아 목줄 단계로는 난 늑대로 살지 않아. 팔지 않아 이런 지혜를 책 속에서 팔지 않아. 하지 않아 그런 말들은 절대로 밟지 않아.
어, Never. Moment of silence. 방과 낮의 사이 가장 조용한 시간에 나를 찾네. 휘두르는 말들은 팬들을 닮아 너 자신을 멀리 장외로 찾네. 남들의 말에 귀를 주지 마. 너의 마음은 훨씬 더 강해. 너의 목소리가 너의 에이이지. 그래서 내 랩도 심장에 가깝지. 야, 아버지 저 비린내 나던 놈이 이제 네 바람을 타이 스타일로 주물러. 친구 다음 가족 다음 팬과 팀이 이제 내 목소리를 멜론에 주문러. 정말 다행스럽지만 잃지 않은 나에게 사랑과 존경이 떡을 팔아 기절을 주며 순서와 장가 잘 맞아 떨어졌지. 나 자신이 그 성공의 철칙.
팔지 않아. 내 영혼은 절대 싸구려로 팔지 않아.
Yeah, yeah.
살지 않아. 목줄 단계로는 난 늑대로 살지 않아.
Yeah, yeah.
팔지 않아. 이런 지혜를 책 속에서 팔지 않아.
Yeah, yeah.
하잖아.
어,
그런 말들은 절대로 밟지 않아.
Never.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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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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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Yeah. 자유로운 내 뜻대로 살기. 아름다운 내 젊음을 날기.
I
팔지 않아. 내 영혼은 절대 싸구려로.
팔지 않아.
Yeah, yeah. 팔지 않아. 내 영혼은 절대 싸구려로. Yeah. 안녕하세요, 군포. 반갑습니다. 야, 이, 예, 날씨가, 날씨가 진짜 페스티벌 날씨예요, 그쵸? 이건 축제, 그쵸? 축제 날씨예요. 근데, 야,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늦은 시간인데 이게 다 어린 친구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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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혹시 몇 살이니, 너? 열세 살? 열두 살? 아니, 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알았는데 아저씨가 누군지는 알아? <laughs> 야, 이거 정말. 야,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너희 나이, 어, 그만 말해도 돼. <laughs> 계속 나이를, 나이만 물어보니 계속 말해갖고. 그래, 고맙다. 야, 너무 고맙고. 다치면 너 밀지 마. 다쳐, 다쳐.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다쳐, 다쳐, 다쳐. 예, 아무튼 너무 반갑고. 예, 오늘 저희 브이엠씨에 같이 온 디제이 베이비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른여섯 살 베이비나인이라고 합니다.
예. 이름에는, 이름에는 베이비가 들어가는데 서른여섯이고, 저는 이름이 넉살인데 서른셋. 예. 예, 뭐 비록 여기서 한 이십 년 가까이 차이 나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지만 예.
내가 애를 일찍 낳았으면 여기 지금 이 친구들이 내 아들뻘 된 거지.
아이고, 그런 얘기죠.
오케이.
예, 티엠아이는 삼가해 주시고요. 예, <laughs> 어쨌든 근데 뭐, 예, 뭐 나이가 뭐 어리다고 해서 뭐 음악 못 듣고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린 친구들도 잘 즐겨주시고, 그리고 뭐 찍을 게 별로 없어. 핸드폰 들지 말고 다들 음악을 좀 즐기시면서 부처 연습도 좀 하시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 앞에는 어린 쪽이고 뒤쪽에는 조금 더 어르신들이나 제 나이 또래 친구들, 예, 여기 몇 분 계세요. 보입니다. 예. 어쨌든 오늘 신나게, 저도 지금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서 기분이 되게 좋은 상태니까 재밌게 같이 즐기시고, 여기 아, 얘들아 밀면 다친다. 밀지 말고. <laughs> 작두를 알아. 작두를 알아요. 열두 살 친구들이. 예, 아무튼 재밌게 같이 즐겨봐요. 아시겠죠? 오케이, let's go!
야, 이준혁, 너 언제까지 그렇게 살래, 인마? 누굴 닮았는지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더럽게 못하고.
뭐 할 줄 아는 게 뭐야 임마. 그래가지고 밥 벌어먹고 살겠어? 기술이라도 배워. 기술 나가서 기술 기술!
Hands up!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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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at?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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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id
기술을 배워야 돈을 벌지. 세상이 변해도 I got skills.
기술은 변함없지.
진리보다 나를 자유케 하는 날 희공체 위에 감은 드리블 이것밖에 좋죠. 지방과 근육의 색감이 좋은 마블링 숟가락을 떠. 내가 배운 건 예술이란 하나라도 잘 지켜야 된다는 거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지. 어. 첫 번째는 좋도록 술 부르는 목소리로 flow 밤을 줘. 원아이 머리 요리 못하는 요리사 랩 못하는 래퍼 제발 그런 거 사지마. 굶어 죽게 냅둬. Fake들을 키우는 fake들에 대한 월더들 가짜와 진짜를 감별하는 기술을 배워. 에이오 난 점점 클래식이 되어가는 중. 내 곡에 너의 양성 팝펑을 하는 후 형들이 그랬지. 쟤는 뭘 좀 아는 거 두말하면 잔소리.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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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버지 say what? 기술을 배워야 돈을 벌지. 세상이 변해도
기술은 변함없지.
Hands up, hands up. Come on. Hands up, hands up, hands up, yeah. Hands up, hands up. Put 'em up. 내가 얼마의 시간을 썼는지 증명을 내주는 저희 움직임 영원에 대해 이야기하기엔 한참 부족한 세계 내 가사 내 가사 백 번인 거와 무엇을 얘기하던 실력이 없이 개똥이지 연습의 거와 고통을 넘어서서 하나가 되는 상태 목록이 찌는 듯이 향이 좋은 사케 내가 느끼기도 전에 flow들이 춤을 추네. 그래서 줄을 살이 없이도 춤을 쏘네. 알아듣던 말던 나는 전혀 관심 없어. 고민은 오직 상상력을 방해. 무슨 색을 바랬지 무슨 색이 빨개지 무슨 희망의 밤을 쪼개는 라이너 위에 바쳤지. 와 타협 하나 먹다는 놈이 돈을 벌게 됐네. 이건 참 놈이 됐네. 험한 세상 기술 하나 없이 어찌 살아. 스킬이 돈을 벌지 아빠만 잘라. Hands up, hands up, hands up, come on. Hands up, yeah, yeah, yeah. Hands up, hands up, hands up. 아무도 내 랩을 못 알아먹었을 때부터 너라는 소살이 거래에 꿈을 꿔 커지고 싶어 칭찬하고 싶어서 어떻게든 잘해 보이고 싶어서 높게도 했다가 낮게도 했다가 완전히 막대기 갔다가 깔끔한 척도 했던 날이었지. 이제 노래보다 송사리가 나 숨을 사이를 넘어가고 싶은 곳에 나를 다시. Yeah, I got skill, skill, skill. 내가 바로 그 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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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ll, skill, skill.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Everybody make some noise.
Hands up, hands up, one, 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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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ands up, hands up. Say 브이엠씨. How about the 브이엠씨? Say NUCKSAL. Everybody make some noise. 신나시죠? 와, 근데 여기 아까 보니까 여기 그 호치케스 진호 그 친구가 이제 오랜만에 봤어요. 방송 고등래퍼 끝나고 여기 군포고등학교 출신이래요, 친구들이. 네, 그래갖고 근데 저도 군포랑 약간 좀 연이 있어요. 예전에 한세대학교 아세요 혹시? 제가 거기에 제 음악을 알려주고 제 음악 스승인 형이 거기 있어서 제가 이십 대 때 계속 거기 가서 연습하고 그랬어요. 그 동아리실에서. 네, 그래서 안양 넘어오고 금정 넘어서 군포까지 알바하면서 맨날 왔던 데가 군포예요. 그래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laughs> 되게 기-, 기계적인, 이렇게 되게 기계적인 반응이 나올 줄 몰랐는데, 아, 네, 굉장히, 굉장히 가까운 곳이고 군포는 저에게 생소하지 않은 곳이고, 예, 아무튼 뭐 뒤에 분들도 예, 조금 뭐 안 들리실 수도 있지만 재밌게 좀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신나는 곡 했으니까 좀 차분한 거 하나 할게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노래를 불러주세요.
가만히 바라봐 나의 작은 방 홀로 밝히는 light. Too many ups and downs.
Too many ups and downs.
언젠가 빛을 가고 끊어질까.
너가 없었다면 내가 뭐겠어. 그때 가난했던 날 사랑했던 난 뭐겠어. 그때 내가 너 나 될 거랬지. 내가 뭐랬어. 특히 가까운 자리를 조심해. 의심은 거기 있어. Yeah, 대학에 떨어진 한국의 스무 살 알바에서 잘리고 빌라 계단에서 기도해드리던 순간 세상과의 싸움의 승산제로란 걸 알았지. 그때 점점 삐뚤어지는 코드 술이나 따라봐 힙합이잖아. 무더위에 불이 like 우승 uh. 불안해 보이는 작은 별 하나와 너 개떡같은 너의 꿈을 태워버려.
불안해 보이는 작은 불 하나와 너.
어서 어서 불에 기름을 부어. 그럴수록 더욱 빛을 내던 그 눈치 없는 열정의 순간들과 다르게 엄마에게는 것들이 어떻게 들렸을까.
가만히 바라봐 나의 작은 방 홀로 밝히는 light. Too many ups and downs.
Ups and down.
언젠가 빛을 타고 끊어질까.
Sing it, sing it.
어쩌면 어둠이 더 편할 수 있어. 오히려 그게 더 자유로울 수 있어. Life, life, 필라멘트.
이제 부럭을 사 제일 비싼 걸로 랩스타 락스타 비싼 걸로 계속 노래 불러 내 비참한 걸로 마지막 멍이었던 말하니 뭘로 그냥 계속해 계속해 필름에 내 마음속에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게 상처를 입히고로 더 잘 용기가 없다면 나오지 말아요 방에서. 하지만 그 방에서 나올 때 세상은 바뀌어 날 이제 너무 많으니까 아껴. 티비가 밀어주던 돈을 얼마나 벌더 편히 자놓은 감겨 조카들 나를 발견해 사고려 인생 얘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다 줄게 나 이거죠. Hands up!
가만히 바라봐 나의 작은 발 홀로 밝히는 light.
Too many ups and downs.
언젠간 빛을 타고 끊어질까.
Sing it, sing it.
어둠이 더 편할 수 있어 오히려 자유로울 수 있어 life. Oh, yeah, yeah. 어둠이 더 편할 수 있어 오히려 자유로울 수 있어 life. Oh,
여기 다 같이 불러주세요.
어둠이 더 편할 수 있어 오히려 자유로울 수 있어 life.
필라멘트. 감사합니다. 예, 야 이런 뭔가 저, 저 네온 사인이랑 좀 잘 어울리네요. 뒤에 보이시죠 형? 저기 뒤에, <laughs> 뒤에 네온 사인이 잘 어울리네. 아무튼 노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절대 못, 못 불러요. 예, 김범수 형님 해주셔서 절대 부를 수가 없어서. 예, 아무튼 재밌게 즐기시고 요즘에 환절기잖아요, 그쵸? 날씨가 막 갑자기 추워졌다 더워졌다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마음껏 축제 즐기시고 모든 것이 올해에는 정말 잘 풀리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저희 회사에서 앨범이 많이 나올 거고 제 앨범도 나올 거니까 혹시라도 기다리시는 분들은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 저는 마지막 노래 부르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신나는 노래 부를 거니까 다 같이 즐겨주세요. Let's go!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One, two, three, 돌아오세 파티. 두근 심장 위에 식사. Yeah. 판을 모두 치워 가볍게 가볍게.
그다음에 사이좋게
Say what?
라인 on the 커피숍 들이받아 버려 다 겁을 줘 yeah. 우리 집에 컵을 줘 사이좋게 먹자 우리 컵을 yeah. 사이즈는 더블로 우리 미웠던 친구들 다 불러. 여기 다들 형의 사인 받아줄게. 이제 제발 누가 사랑받게 줄게. uh, 떠나고 싶어 비행체로 이것저것 저리 피자로 시즌 나나나가 나나다가 우차리 안 냈어. 내일은 마찬가지고 반대편 비행기 틀리니까 크루즈 배편 돌아보니까 서른 심각 같아 크리스마스 실화 속속이던 나들내미에서 이제 새 집에 달린 샹들리에를 샵에 너좀 늘렸다가 가까운 곳에 예약해서 상어 지드럼에 삶은 징그럽게 빼다가 도리어 나는 상대를 주네. 야 내 목소리 숨을 담아 나눠줄게 전 세계를
신발에 flip-flop
둥근 심장 위에
십사
yeah. 내 팔을 넘어 치워
가득해. 오늘은 우리 둘이
Say what? Say what? Say what? Say what? Yeah, say what? Make some noise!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
우린 오르지 오르지 yeah.
We going up.
산을 오르지 오르지 yeah.
We going up.
난 굴러 들어온 돌이지
바뀐 돌을 빼.
누군가 내 몸값을 부를 땐 난 부르는 게
Say what? 부르르게. Say what? 부르르게. 난 올해 남자. Make some noise. 화려한 남자 화려한 날짜 까마가 버려 돈 받으라 바빠 막장 드라마 넉살 재미처럼 돈 잡아 꽉 잡아 가고도 사파 가난한 나빠 하나리 바빠 달고 계시듯이 열심히 했지 나밤 없이 날카롭지 낯간지러미 불안해 감기기는 여기 감기는 사람들 잔뜩 왔네. 연매가 시작되지 모두 손을 들고 나를 사려하네. 까칠하게 말해줘버려 난 부르는 게 값이라네. 가수가 되길 잘했지 역시 노래 부르는 게 감이 나네. 내 인생은 감을 안해. 근데 밤을 하늘에 담을 안해. 그래 우리 팀이 다들 하네. 누가 이길지 결국 답을 하네. 누굴 데려오면 우리 다음 타게 누가 오늘 자리에 다음 타게. 오랜만에 전화해서 고마운데 돈 얘기하긴 하면 다음에 할게. Let's go do it.
우린 오르지 오르지 yeah.
We going up.
산을 오르지 오르지 yeah.
We going up.
난 굴러 들어온 돌이지 박힌 돌을 빼. 누군가 내 몸값을 물을 때 난 부르는 게 값이야. 대답해.
Say what?
난 부르는 게 값이야. 대답해.
Say what?
난 부르는 값이야. 대답해. 난 남자가 돼야 해.
올해 남자.
돈 벌어 벌어 지갑 벌어 벌어 로또 번호가 형 전화번호.
돈 벌어 벌어 지가 벌어 벌어 로또 벌어가 형 전화번호.
돈 벌어 벌어 지갑 벌어 벌어 로또 번호가 형 전화번호.
돈 벌어 벌어 지가 벌어 하나 로또 벌어가 내 전화번호. 돈 벌어 벌어 지가 벌어 하나 로또 벌어가 예 전화번호. 돈 벌어 벌어 지가 벌어 하나 로또 벌어가 예 전화번호.
제대로 놀다가 제대로 놀아봐. 인생은 한 번뿐 YOLO.
쏟아져 쏟아져 비처럼 쏟아져 울타리 가지는 영상.
우린 오르지 오르지 yeah. 산은 오르지 오르지 yeah.
We going up.
난 굴러 들어온 돌이지.
바뀐 돌을 빼.
누군가 내 몸값을 물을 때난 부르는 게 값이야.
Say what?
부르는 게 값이야.
Say what?
부르는 게 값이야. 대답해.
나 올해 남자가 Say what?
돼야 해. 부르는 게 값이야.
Say what?
부르는 게 값이야.
Say what?
부르는 게 값이야. 대답해.
나 올해 남자가 돼야 해, 돼야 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안, 하- 안 하고 할 수 없으니까 이것만 하고 갈게요. Let's go! Put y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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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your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yeah! 저매들의 봐 어떤 구경에 나전한테 춤을 구경하는 날이 무대 위에 내 정신을 하지 다들 무엇을 원하는지 저를 주제로 홀려놓기 내가 너와 내가 봐 떠오르는 이 둘이 아니라 널 시죠. 우린 다들 돈을 신채로 살아 필요한 걸 그걸고 노래를 잘 풀지로. 나 그저 형이 좋아하는 놈이 아닌가. 몇 년 전에는 또 뻔하게 펜을 굴렸었는데 그건 날들은 그분의 뜻이 아닌 것 같아. 나쁜 놈들 잡아먹는 여자로 태어나서 난 것 그대로 몸뚱이 들고 소매를 바짝 올려 붙여. 그래 계속 붙여. 잡지 마라 붙여. 싹 다 밀어를 던져. 쌍구형 즉자게로 내리는 춤춰. 귀신이 신 얼굴 작두 위에 악마들이 춤춰.
땀 냄새나 다 북진에 어디 창문 좀 열어줘.
Hands up, hands up. 지루한 래퍼들은 다 물러서 이제 그분이 아웃쇼 그분이 아웃쇼.
기분이 오셔. 아픈 나의 작두 가짜들은 싹두. Everybody say 작두. 기분이 오셔. 아픈 나의 작두 가짜들은 싹두. 감사합니다.
Major.
빛이 들려.